부산광역시 한 차량이 뺑소니 직후 시내 도로를 무섭게 달리고 있습니다. 속도를 줄이지 않은 채로 유턴을 하는데요. 도무지 멈추지 않을 것 같던 그때
예, 지금 뺑소니 차량 쫓고 있습니다. 택시입니다.
한 택시 기사가 이를 목격하고 쫓아갑니다. 뺑소니 차량은 택시 쪽으로 후진하다가 충돌하기까지 하는데요.
제 차도 들이받았어요. 제 차도 들이받았어요. 예, 지금 또 불법 유턴을 하려고 하거든요.
기사는 현재 위치를 실시간으로 경찰에 알립니다.
아, 경찰차 저 앞에 보이는데 진구청 앞에 경찰차. 스타렉스 비상등 켠 스타렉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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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지금 경찰차 유턴해버렸어요.
이렇게 위험천만한 도주극은 계속됩니다.
오, 보행자, 보행자, 보행자. 보행자, 보행자, 보행자. 우와.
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를 덮칠 뻔한 아찔한 상황까지 연출되는데요. 약 10km를 추격한 끝에 뺑소니 차량 앞을 막아설 수가 있었습니다. 이후 경찰에 검거된 운전자. 이 택시기사는 끝까지 뺑소니 차량을 추격했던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.
아무래도 택시 기사라는 직업상 운전에 있어서는 일반인 분들보다 좀 프로페셔널이다. 제가 가진 어떤 직업적 특성상 조금 원활하게 쫓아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고,
당시 뺑소니 차량의 운전자는 만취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자, 그리고 며칠 뒤 부산의 한 터널입니다. 한 차량이 차선을 벗어나는가 싶더니 터널 벽을 스쳐갑니다.
음주운전 차량인 것 같은 차가 아주 비틀거리면서 다니고 있거든요, 지금.
많이 불편하시겠죠?
많이 위험합니다.
다른 차들과 달리 유독 느리게 가는 한 차량. 이를 수상하게 여긴 시민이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고속도로 순찰대에 의해 운전자가 검거됐는데요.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번 신고자 알고 보니까 며칠 전 뺑소니 차량을 신고했던 택시기사의 딸이었습니다. 용감한 것도 부전여전이죠.
오. 와.
자신에 이어서 딸까지 음주운전 차량을 뒤쫓고 신고한 상황이었는데요. <laughs> 아, 우연의 일치일까요?
그러니까요.
저와 제 딸은 어떤 뺑소니와 음주를 단속하는데 경찰에 일조할 수 있어서 참 좋은 일이고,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마음이 아파지고 슬퍼지는 그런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.